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이게 <laughs> 긴장되네요, 이게. 예, 안녕하십니까. 파이로트 개발 3팀 김재성 연구원입니다. 저는 파이로트에서 신차 CFT 품질 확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해당 직무는 양산차가 나오기까지 다양한 선행개발 단계를 거치면서 신차 품질 문제점을 적기에 개선하는 직무입니다. 각 시스템 담당자마다 디자인 도면 단계에서 시작 파이로트 단계에 이르기까지 도면 구조 검증, 신차 품질 문제점 발췌 개선 업무를 진행하는데요. 이러한 활동과 더불어 양산 공장 기술 지원을 통해 초기 신규 품질 문제점들을 빠르게 개선하고 공장 신차 인계를 원활하게 하고 있습니다. 신차 CFT 품질 확보 직무의 강점은 신차 개발 협업의 중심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시작 파이로트 단계의 완성차를 통해서 발췌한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신차 개발과 관련된 각 부분의 담당자와 협업 및 소통을 하는 품질 개선 업무의 코디네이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역할은 개선 업무를 한 곳으로 집중시켜 적기에 완벽 품질의 신차를 개발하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개발된 신차를 누구보다 가장 먼저 접하기 때문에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만족할 수 있는 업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완성차 실무를 중심으로 다양한 팀들과 협업을 합니다. 예를 들면 문제점 원인 분석을 위한 합동 검증, 개선안에 대한 부서 간 의견 조율 등 팀들과 소통 및 리딩하는 능력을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합적인 문제에 대한 원인 분석 및 해결 능력, 그리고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집요한 열정이 필요합니다. 차량 개발 업무 특성상 제한된 기간 내에 목표한 품질 달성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러한 역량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저는 입사 전 자작자동차 제작 경험이 있는데요. 이때 해석 설계 프로그램을 이용해 뼈대도 그려보고 이를 기반으로 실물 제작도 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제작 문제점에 대한 원인 분석과 피드백도 진행했었는데요. 이때 설계 검증의 중요성과 프로젝트 진행을 혼자서 어렵다는 협업의 중요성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작차 프로젝트를 참여해서 설계, 제조, 조립 등의 end-to-end 경험을 쌓는 활동을 추천드립니다. 반드시 자작차 제작 경험이 아니더라도 동아리, 졸업과제, 인턴십 등 프로젝트를 진행을 통해서 협업 결과물을 도출해낼 수 있는 경험이라면 충분히 도움이 되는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지속적인 자동차 신산업 동향 파악을 위해서 자동차 관련 박람회나 모터쇼 등 꾸준한 참석을 추천해드립니다.
저희 파이로트 신차 CFT 품질 확보 직무는 본인이 원한다면 각 시스템의 특화 specialist가 될 수도, 다양한 시스템의 넓은 지식을 가진 generalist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이처럼 본인이 원하는 전문적인 지식을 쌓아 성장하고 수행해서 차량 개발 단계에서의 시스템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의 센터 내 공모 제도를 통해 다양한 직무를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열려 있으며, 실무자가 원하는 주제에 대한 스터디 지원 제도인 러닝 랩이 마련되어 있어서 본인 성장의 기회를 폭넓게 가지실 수 있습니다. 저희 파이로트 개발팀은 현대자동차 그룹 내에서 코디네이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코디네이터란 그 다양한 부분들과의 협업 그리고 리딩이 포인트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팀은 많은 유관 부분과 함께 일을 하기 때문에 소통이 굉장히 중요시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희 팀을 한마디로 좀 표현을 하자면 코디네이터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